네, 안녕하세요. 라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미니니드언니랑 교환할 물품을 소개해볼 건데요. 먼저 이렇게 스티치 wrapping지에다가 붕어빵 봉투 접어줬어요. 아직 마감은 안 한 상태고요. 먼저 두께샷. 속샷, 우르르 샷. 되게 소소하고요. 네, 먼저 이거는 스틱 쪼가리들. 네, 소소하게 넣어줬고, 그리고 이건 산적꼬지 5개, 그리고 이건 고퀄 토핑입니다. 네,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핑크 생모래 좀 이만큼 남았어요. 그리고 이건 유광바니쉬. 이거는 미니사랑님한테 제가 생선으로 받은 건데, 네, 되게 줘서 미안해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이거는 견출지 3개. 두께가 되게 얇은데, 그리고 이거는 마끈. 포장용품 할 때 의외로 써요. 이거는 아직 견출지를 안 뜯어가지고 이렇게 종이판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딸기 새콤달콤. 그리고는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랑 좀 비슷한데 이것도 포장용품 할 때 많이 쓰이고, 그리고 이거는 도일리 페이퍼. 몇 장인지 모르겠네요. 네, 이거 다 정리하고 올게요. 네, 갑자기 찍는 장소가 바뀌었는데 이렇게 똥으로 꾸민 도일리 페이퍼로 마감했고, 이거 도라에몽으로 이렇게 마감했어요. 이거 되게 진짜 못 꾸몄죠. 저도 잘 꾸미고 싶었다만, 네, 어쨌든 네, 이렇게. 네, 그리고 제가 요즘 업로드를 못하고 있죠. 되게 죄송하고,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마쳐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